안녕하세요, 하도사티비입니다. 오늘은 부대찌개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대찌개를 먹방을 하려고 부대찌개를 이렇게 한번 미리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조리 과정은 너무 길기 때문에 라면사리만 넣고 나서 다시 살짝만 끓이고 나면은 완성되게끔 그렇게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 재료 소개는 자막으로 한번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라면사리를 투척을 했거든요. 어, 그런 다음에 이제 라면이 익으면 부대찌개가 완성이고, 후추를 조금 미리 좀 넣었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부대찌개가 완성입니다. 그럼 맛있게 한번 먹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도사티비입니다. 먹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부대찌개인데요. 아까 끓인 이거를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 거랑 엄마 거랑 이제 덜어놔가지고 남은 게 이 정도거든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세팅해 놓은 라면 사리를 먼저 이렇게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이시죠? 모락모락 나는 이 라면 사리 따끈따끈해요. 어우, 라면 사리 밥이 빠질 수 없죠? 이 조합 누가 만들었냐? 다음은 요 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음, 칼칼하니 괜찮네요. 음.
다음은 고기를 이렇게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먹을 때는 밥을 살짝 위에 얹어서 먹어야지. 고기의 키포인트는요, 뒤에 꼬다리에 비계가 조금 있어야 돼요. 그래야 더 맛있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템을 좀 도구를 사용해야겠네. <clears throat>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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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니다. 음. 음. 맛있다. 여기에 이제 또 찌개니까 하얀 쌀밥에 또 국물 아니겠습니까? 음. 자, 요렇게 살짝 국물에 발라가지고 <clears throat> 국물에 적신 하얀 쌀밥에 부대찌개. 음. 버섯도 한 입. <clears throat> 두부도 한 입. 살짝 담궈놓은 밥. 아, 국밥이 햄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녹네요, 녹아. 와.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한번 탑을 쌓아볼까? 밥에다가요. 시간이 좀 지나서 <clears throat> 라면이 살짝 불었네요. 사리가 살짝 올려주고 가지마. 그리고 버섯도 살짝 올려서 요렇게 한번 한 입을 앙. 음, 역시 밥은 집밥이야. 와, 진짜 맛있다 오늘. 떡도 하나 올려서 자, 라면사리랑 떡 하나를. 음, 부대찌개는 라면사리입니다. 와, 국물이 다 쫄아가지고 <clears throat> 별로 없어요. 이럴 때는 그냥 물 그냥 투척하시면 됩니다. 음. 또 쏙쏙 비벼가지고 자, 요렇게 잘 비빈 밥에다가 이번에는 고기. 아, 아까 좀 이거 좀 빡세던데. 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 입만. 음, 진짜 맛있다.
라면 사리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호로록 사라지는 맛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있는데 지금 한 요 정도 남았습니다. 한번 음. <clears throat> 라면 사리 클리어. <clears throat> 자, 밥도 쏙쏙 비빔밥이에요. 음. 김치, 두부, 라면사리 조금 남은 거, <clears throat> 여기다가 햄 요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사위일체가 되겠죠? 아, 햄이 너무 크다. 음. 음. 아, 요건 햄이 너무 컸다. 음. 음. <clears throat> 두부, 두부, 김치, 두부도 하나, <clears throat> 양파도 하나 있고, 이렇게 해서 제 접시는 클리어하고요. <clears throat> 마지막 이제 밥, 밥 남았네요. 아까 이렇게 한 거를 조금 먹을 만큼 이쁘게 좀 잘게 잘게 썰어서 싹싹 비빈 거랑 두부 햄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마지막입니다. 뭔가 좀 아쉬워서 고기 덩어리 이렇게 큰 게 하나 있거든요. 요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찌개가 상당히 많이 남았어요. 근데 국물이 다 쫄아가지고 얼마 없거든요. 요거는 내일이랑 내일 모레 이렇게 이틀치를 한번 제가 한 번에 한 거라서 요거는 그렇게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고, 오늘은 이렇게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